야, 뭐라고 부르냐면 수열의 극한 기본 정리라고 부른다. 수열의 극한 기본 정리. 수열의 극한 기본 정리에 거기 1, 2, 3, 4에 써 있는 게 뭐냐면 실수배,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에 대하여 limit를 쪼갤 수 있느냐를 물어봐. 다시 해줄게. 실수배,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에 대해서 limit를 쪼갤 수 있느냐고 물어봐. limit 쪼갤 수 있느냐. 이걸 한 번에 표현해주면 이런 거야. limit n이 무한대로 가. 그렇게 될 때 an이라는 형태에다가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거나 bn이라고 하는 이 형태를 시켰어. 괜찮아? 이 형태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라는 형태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로 쓰고 이것의 limit bn으로 써도 되겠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이해되셔? 이건 가능해? 불가능해? 이건 불가능해. 일반적으로 안 돼. 근데 무슨 조건이 있으면 참이야? 수렴한다는 조건. 그래서 극한의 기본 정리는 가장 중요한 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값으로 수렴을 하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이라는 것이 어떤 값으로 수렴을 한다면 여기 나와 있는 limit를 분배할 수 있습니다가 관건이야. 이해되셔? 각각의 수렴 성질이 보장되지 않은 상황에선 절대로 안 돼. 그런데 하나 조심할 연산이 있어. 뭘 조심해야 되지? 나눗셈 조심해야 되지. 여기 나눗셈. 여기 나눗셈은 0이 아닌 것으로 나누어야 돼. 이런 얘기가 있어야 참이야. 이런 얘기가 있어야. 이제 수열의 극한 기본 정리야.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실수배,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사칙 연산에 대해서 limit를 쪼개고 싶어. 근데 limit를 쪼개려면 각각의 수렴 성질이 보장되어야 하고 조심해야 되는 연산은 무슨 연산? 나눗셈, 0이 아닌 것으로 나누는 것만 조심하시면 돼. 이해되셨어? 됐어? 그래서 <clears throat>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1이라는 게 있어요. 1은 상수로 볼 수도 있습니다만 상수수 열로 보실 수 있죠. 상수수 열로 볼 수도 있죠. 근데 1, 2라고 하는 것은 상수수열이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에 1, 2라고 쓰셔도 돼요? 괜찮죠? 수열로 보셔도 된다고 했으니까. 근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곱하기 n분의 1이라고 써드려도 괜찮아요? 아, 도저히 안 되겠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곱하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1이라고 써도 돼요?
문제가 생기죠. 왜냐하면 얘를 계속 가져가면 무한대에다가 0을 곱하는 거라서 0입니다. 이렇게 써버렸어. 그러면 결과적으로 누구랑 누구랑 똑같니? 1하고 0이랑 똑같지? 그러니까 중간에 등호가 성립하지 않는 구간이 있는데 여기에서 limit를 쪼개버리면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얘는 안 되는 거야. 이해되시지? 각각의 수렴 성질을 보장해야지만 쪼갤 수 있어. 각각의 수렴 성질을 보장할 때만 쪼갤 수 있어. 그러면 하나만 해볼게. 이 명제를 잘 봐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값 알파로 가. 그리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제 생략할게. An이라는 형태에다가 bn이라는 것을 더했더니 어떤 값 베타로 가. 예, 그렇게 될 때 limit bn이라고 하는 것이 베타에서 알파를 뺀 겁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명제가 있었어. 이 명제는 참일까 거짓일까? 라고 생각하면 뭐처럼 보이세요? 그냥 딱 보이시잖아. 참 같죠? 예, 참입니다. 참이면 뭐 해보셔야 돼? 이 명제를? 증명해 보셔야겠지. 증명해 볼게. 증명을 해서 limit an 플러스 bn은 limit an 플러스 limit bn이니까 limit an이 알파고 limit bn을 더해주는 건데 an 플러스 bn의 극한값이 베타였잖아. 됐어? 예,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베타는 알파 플러스 limit bn이 됩니다. 라고 해서 아 그렇구나. limit bn이라고 하는 것은 베타에서 알파를 빼는 겁니다. 이렇게 썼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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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증명하시면 절대 안 돼. 이게 딱 안 되는 증명이야. 왜 안 될 것 같아 이게? 그렇지. 여기 나와 있는 limit에서 an과 bn에서 각각이 수렴한다는 보장이 있어야 쪼갤 수 있는데 an의 수렴 성질은 보장했으나 누구의 수렴 성질은? Bn의 수렴 성질은 보장하지 않았거든. 그러니까 함부로 쪼개면 안 돼. 됐어? 그래서 얘의 증명은 무조건 무슨 증명을 할 거냐면 치환 증명을 할 거야. 그리고 너네가 할 수 있는 극한의 증명은 치환 증명밖에 없어. 그러니까 내가 이제 조금 있다가 이거 어떻게 증명할까 물어보면 무슨 말인지 몰라도 치환 증명이요. 그럼 다 맞아. 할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어. 그렇게 하는 거야 다. 자, 봐봐. 치환 증명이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할게. 극한을 먼저 붙이지 마. an 플러스 bn이라고 하는 것을 는 cn이라고 둘게. 괜찮아? 내가 구하고 싶은 극한이 뭐야? Bn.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걸 bn만 남기고 넘겨줘.
괜찮아? 양쪽에 뭘 붙이냐면 limit를 붙여줘. 됐어? 자, 이제 확인해. CN은 수렴하니? 예. AN은 수렴하니? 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걸 쪼갤 수 있니? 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죠? 예. 그래서 CN의 극한값은 베타인 거고 AN의 극한값은 알파인 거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입니다. 그것이 BN의 극한값입니다. 이게 증명 끝이야. 이해돼? 됐어? 그래서 치환 증명이 나옵니까? 안 나와? 이건 안 나와. 근데 치환 증명을 할 줄 알아야 얘의 수렴 성질과 발산에 관한 얘기를 하실 수 있어. 됐냐? 그래서 지금은 한 번쯤 해봤으면 좋겠다는 얘기지. 필기할 걸 필기해 놓으시고 머릿속으로 무슨 생각하면 치환 증명의 생각을 하셔야 되고 치환해서 bn의 극한값을 구할 때 limit를 쪼갤 수 있느냐가 관건이야. 자, 다 생각하셨나? 2번 명제 참이야 거짓이야? 2번 명제는 참이야? 답을 알려주면 2번 명제는 거짓이야. 얘는 거짓이야. 3번 명제는 참이야 거짓이야? 응, 얘는 참이야. 4번 명제는 참이야 거짓. <laughs> 찍지 마. 찍지 말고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 4번 명제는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야. 쌤, 이걸 어떻게 그냥 눈으로 보고 압니까? 라고 얘기를 하면 증명 과정만 정확히 생각하시면 돼. 증명하는 건 어떻게 증명하는 거라고? 치환 증명하는 거라고. 여기서 an 곱하기 bn이라고 하는 것을 cn이라고 이렇게 놓아볼게. 내가 궁극적으로 구하고 싶은 건 bn의 극한을 구하고 싶으니까 너희는 분명히 이렇게 썼을 거 아니야. 이해돼? 이게 치환 증명이니까. 그 다음에 극한이 있는지 조사하기 위해서 양쪽에 limit를 붙였다 이거야. 이해돼? 이렇게 붙였는데 CN의 극한값은 존재하는 것이 맞죠? 그 다음 AN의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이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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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뭐가 아니라는 보장이 없죠? 0이 아니라는 보장이 없죠. 그래서 거짓말이야. 그럼 만약에 여기 나와 있는 조건 중에 알파가 0이 아니라는 조건이 붙어 있었으면 이 명제는 그제서야 뭐가 되는 거야? 그렇지, 참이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잉. 3번은 AN분의 BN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CN이라고 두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여기에서의 BN은 AN이라고 하는 형태와 CN을 곱하는 폼으로 나올 거라. 곱하는 거니까 얘를 limit를 붙였을 때 이게 뭐 0으로 가든 안 가든 뭔 상관이야. 그냥 쪼개면 되지. 그러니까 아, 얘는 무조건 되겠구나 라고 해서 참이야.
이해되셔? 됐어? 그럼 디귿번 같은 경우에는 bn분의 an 이 형태를 뭐라고 둘 거냐 하면 cn이라고 두어볼게. Bn분의 an을 cn이라고 두어볼게. 그러면 여기에서의 bn은 cn분의 an이겠네. 이제 대충 알겠지. 왜 안 되는지. limit를 붙이면 각각의 수렴 성질은 맞으나 분모가 0이 아니라는 보장이 없어서 거짓말이야. 그럼 누가 0이 아니라는 보장이 있다면? 그렇지. 여기 나와 있는 베타가 0이 아니라는 보장이 있었다면 그제서야 이 명제는 참이 되는 거야. 이렇게 바라보셔야 돼. 이해되세요? 됐어요? 네. 그래서 방금 보신 방법이 치환 증명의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그 아래에 보시면 전체가 수렴하면 부분도 수렴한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어요. 예. 전 잠깐만 읽어볼게요. limit an의 값이 어떤 값 알파, n의 값이 하나 가까워질 때 an의 값이 알파가 되거나 알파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는 의미이므로, 이게 무슨 얘기냐면 an의 값이 알파가 될 수도 있어. 근데 알파가 안 될 수도 있지만 가까이 갈 수 있어. 예를 들어 n분의 1은 0은 되지 않지만 0에 가까워지는 거거든. 그 얘기야. 근데 수열 an에 대해서 1번 an의 값이 어떤 값 알파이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플러스 1의 값은 알파이다. 그리고 an의 값이 알파이면 2n이나 2n-1의 극한값도 알파이다. 그러니까 이게 고등부에 많이 나오는 부분 수열이야. 다시 뭐라고 이게? 부분 수열이야. 부분 수열. 그래서 내가 부분 수열의 아예 정의를 알려줄 거야. 지금 거기다 내가 써놓은 건 고등부에 많이 나오는 거고 일반적인 명제는 조금 어려우니까 내가 설명을 해줄게. 그리고 부분 분수 아니야. 부분 수열이야. <clears throat> AN이라고 하는 본체의 수열이 있어. 그냥 너네가 느낌적으로 느낄 때는 아, A1도 있고 A2도 있고 또로로도 있고 AN도 있고 또로로도 있는 무한개가 있는 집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그러니까 이게 본체의 수열이 있어. 본체의 수열이 있는데 이 본체에서 뽑아. ANK라고 하는 것을 뽑아. 됐어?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ANK라고 하는 요 수열이 AN의 부분 수열이야. 근데 NK는 막 뽑으면 안 되고 NK라고 하는 이 인덱스는 증가하도록 뽑으면 돼. 그러니까 조건은 딱 두 개밖에 없어. AN이라는 집합에서 부분으로 뽑아야 돼. 그리고 그 안에서 NK라는 인덱스가 증가하도록 뽑으면 돼. 이해되셔? 이렇게 되면 ANK라고 하는 요 형태는 AN이라고 하는 본체의 부분 수열이다 이렇게 불러.
이렇게 불러. 예를 들어 이게 명제는 어려워요. 명제는 어려운데 예를 들어 보면 쉽습니다. 뽑아볼게요. A 몇이 마음에 드세요? 아무거나. 10, A 10. 예. 시작이 큽니다. 몇이 마음에 드세요? 13. 13. 예, 훌륭합니다. 무슨 의도인지 알죠? 몇이 마음에 드세요?
16.
예, 훌륭합니다. 간혹 가다가 몇이 마음에 드냐고 물어보면 A1이 마음에 든대. 그러면 안 돼. 무슨 말인지 알지? 여기 나와 인덱스를 계속해서 증가하게 뽑는 거야. 선생님 뭐 이게 35, 한 100, 뭐 1009 이렇게 뽑아도 돼. 막 이렇게 계속 가는 거야. 이렇게 가는 게 부분 수열이야. 근데 그 부분 수열 중에서 AEN 얼마나 예쁘니? A2, 4, 6, 8 이것도 부분 수열 중에 하나. AEN-1 부분 수열 중에 하나. N의 제곱 부분 수열 중에 하나. 2의 n거듭 제곱 부분 수열 중에 하나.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런 것들이 모두 부분 수열이야. 이해돼? 선생님 쓸데없이 왜 부분 수열을 하십니까? 라고 하면 요 명제가 엄청 중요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의 값이 어떤 값? 알파야. 그러니까 본체의 수열이 알파로 수렴해. 본체의 수열이 알파로 수렴해. 그러면 limit an의 모든 부분 수열은 얘가 참이야. 본체의 수열이 수렴하면 모든 부분 수열은 알파로 수렴해. 본체의 수열이 수렴하면 모든 부분 수열은 알파로 수렴해. 생각해볼게. 이게 왜 그렇습니까? 라고 얘기하면 수직선상에 A1부터 찍어볼게. 내가 예를 들어 얘가 A1이야. 얘가 A2야. 얘가 A3야. 뭐 얘가 A4야. 얘가 A5야. A6야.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엄청 많이 찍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알파 근처에 졸 많이 찍히는 이 졸 많이 찍히는 게 얘가 수렴한다야. 근데 여기에 부분 수열을 뽑을 때 얘를 뽑을게. 듬성듬성 얘를 뽑을게. 얘를 뽑을게. 얘를 뽑을게. 얘를 뽑을게. 얘를 뽑을게 해서 어떻게 듬성듬성 뽑더라도 그 끝은 무조건 어디에 가까워지게? 알파에 가까워지게 되는 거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AN의 모든 부분 수열은 알파로 수렴해. 여기까지 되죠? 됐어? 고등부 얘기를 해줄게. 그래서 문제 어떻게 나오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의 값이 3이다.
예를 들어서야 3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2n의 값은 6이냐 이렇게 물어봐. 이건 참이겠어 거짓이겠어? 이건 거짓말이지. 얘는 몇이라고 얘기해야 돼? 3이라고 얘기해야 돼. 근데 너네한테 a2n의 값이 3이다. 그러면 an의 값이 3이냐? 이렇게 물어봤어. 그럼 얘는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지. 안 되는 거지. 근데 만약에 a2n이 3이다. 그럼 a4n이 3이냐? 얘는 맞는 거야. 이해돼? 본체의 수열은 모르지만 2n의 수열이 부분 수열이 2n의 극한이 3으로 갔으니까 그것의 부분 수열인 4n도 3으로 가야 된다는 거지. 하나만 더 물어볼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2n-1도 3이야. 다시. 짝수 번째 수열도 3으로 가고 홀수 번째 수열도 3으로 가. 그러면 an은 3이냐고 물어봐. 얘는 참일 것 같아? 무슨 말인지는 알겠지? 참일 것 같아? 아까 네가 아니라고 했잖아. A2n이 3이라고 해서 an이 3인 건 아니었지. 근데 2n도 조사하고 2n- 조사했어. 3으로 가느냐? 얘는? 참이야. 왜냐하면 짝수 번째를 조사하고 홀수 번째를 조사했다는 건 이미 모든 수열을 다 조사했다는 얘기야. 이해되세요? 괜찮으세요? 예. 네. 그래서 아, 이런 명제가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부분 수열에서는 이런 거야. 잘 들어. 부분 수열 궁극의 목적이야. 본체의 수열이 수렴하면 부분 수열이 같은 값으로 수렴해. 잘 들어. 본체의 수열이 수렴하면 부분 수열은 같은 값으로 수렴해. 그러면 AN의 일반항을 구하기 어려우면 수렴 성질을 알 때 부분 수열의 극한을 구해도 돼. 한국말인데 어렵지. 다시 갈게. AN이 수렴하면 모든 부분 수열은 같은 값으로 수렴해. 근데 AN의 수렴값을 구할 때 일반항을 못 구하겠으면 부분 수열의 극한을 구하는 것으로 대체해도 괜찮아. 어렵지? 아이, 어려운데. 그래서 문제로 줄게. 문제로 줄게. If A1은 1이야. 오, 주는 사람 이제 일어나. 이거 맞추면 내가 스벅 상품권 줄게. <laughs> 진짜 일어났어. <laughs> 자, 3이야.
n이야. 잘 봤어? <clears throat> If k라고 하는 것이 2분의 n n 플러스 1과 2분의 n 플러스 1, n 플러스 2라고 얘기를 하면 이때의 an은 ak는 n이야. 지금 이 수열을 표현한 게 얘야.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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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지? 괜찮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루트 n분의 an의 값을 구하시오. an은 수렴한다. 그 값을 구하시오. 예, 필기하시고 지금 시작해. 제가 할까요? 제가 할까요? 제가 할까요? 제가 할게요. 예. 진심이었는데? 자, 시작하죠. 보시면 지금 이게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루트 n분의 an을 구할 때 an의 일반항이 안 나와서 문제지. 그런 거잖아. 근데 너네가 방금 뭐라고 배웠냐면 본체의 수열이 수렴한다고 생각을 하면 이것의 무슨 수열을 구하셔도 부분 수열을 구하셔도 괜찮지. 내가 만약에 여기 나와 있는 게 bn이라고 생각을 해볼게. 그러면 확실한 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의 극한값이 어떤 값으로 수렴하는 것은 확실해. 문제 줬으니까. 근데 이걸 구해도 똑같은 건 확실하지. 부분 수열 똑같은 걸로 간다며. 이걸 구해도 똑같은 걸로 가는 건 확실하지. 그런 거잖아. 그러면 이걸 구하면 되지. 응? 왜냐하면 얘가 얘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AN은 모르지만 뭐를 알고 있냐면 A 2분의 n의 n 플러스 1이라고 하는 요 형태의 값이 얼마라고 알고 있는 거냐면 n이라고 알고 있거든. 이해되셔 지금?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대신에 a 2분의 n n 플러스 1을 넣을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루트 2분의 n n 플러스 1이 되는 거라고.
이해돼? 근데 방금 뭐라고 그랬냐면 얘가 뭐라고 얘기했지? N이라고 얘기를 했지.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정답은 루트 2가 정답이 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해되셔? 됐어? 그러니까 이 궁극의 목적은 뭐냐면 본체의 수열을 구할 수 없었어 라고 생각을 하면 수렴하는 것을 확정할 때, 근데 수렴하는 게 확정 안 되면 안 돼. 수렴하는 것이 확정되어 있을 때 그것의 부분 수열로 대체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얘기야. 이해되셨어요, 이제? 괜찮으세요? 예. 지금까지 한 건 뭐냐면 수열의 극한 <laughs> 왜 맞췄었어? 어디 이렇게 풀었어? 치환했어? 요거 치환해서 푸신 분들도 있거든요. 예. 지금 먼저 했던 건 뭐냐면 수열의 극한 기본 성질, 언제 limit를 쪼갤 수 있느냐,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에 대해서 각각의 수렴 성질이 보장되어야 하고, 그 다음에 나눗셈에서는 0이 안 되는 걸 조심하시라. 그 다음 두 번째로 부분 수열에서는 본체의 수열이 수렴하는 것을 알고 있을 때 구할 수 없다면 부분 수열로 대체하셔도 괜찮다. 이런 얘기였어. 됐니?